4월 21일 주일 저녁입니다. 오늘은 아삭아삭한 열무 물김치랑 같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 열무가 맞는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. 물김치입니다. 날씨가 더운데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김치는 어머니께서, 친정어머니께서 주신 거고, 남은 순 데친 것은 어머니께서 주셨습니다. 그리고 청국장 가루랑 요거트랑 해서 같이 해서 또 장을 건강하게 챙겨서 보겠습니다. 먹겠습니다. 보라보라 양배추랑 오늘 저녁 된장국이랑 잘 먹겠습니다. 은근히 작다. 아, 계란.